아, 오늘 원펀맨 옷 입고 나와가지고 참 답답하네. 내 원래 복장이나 갈아입고 와야겠다. 아, 내가 심심해서 한번 사봤는데 별로잖아. 아휴, 아이고야, 별로네 별로. 어? 비리비리 비리비리. 뭐야, 우디지호. 뭐야, 뭐야, 집 만드는 회사네. 여보세요?
비리비리, 우디지호씨, 제가 우디지호씨를 위해 엄청난 새로운 우디지호의 비밀 연구실을 개발했는데 한번 찾아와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한번. 뭐라고요? 제 비밀 연구실이 업데이트 됐다고요? 예!
네, 맞습니다. 먼저 비밀 연구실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빨리 가서 보십시오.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디지입니다. 집 만드는 회사에서 엄청난 엄청난 걸 만들었다는데, 여기 나와있다. 오케이, 여기 우디지의 비밀 연구실이라는 벙커하우스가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파란색까지 여기도 있어. 우와, 오, 멋지다. 여긴 뽑기방이네. 오, 뭐야. 아이, 뽀뽀? <laughs> 나의 오줌 장난감 해보자. 나의 사랑의 펀치, 유모차, 꽝, 펫, 능펫. 능펫도 있지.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열 때 이거 능펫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일단 초이기펫 많죠. 제가 준비 딱 해놨어요. 여기 문우. 오케이. 우디지호의 비밀 연구실에 온 걸 환영해. 여기는 펫 키우는 곳, 입양하세요. 오, 야, 펫 키울 수 있다. 오케이, 내 아콘 한번 키워놔 볼까? 이거 안되네. 일단 먼저 촬영방부터 보자. 와, 여기가 촬영하는 곳이구나. 오, 뭐야 이거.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디지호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그 다음 장소는 대기실. 여기서 기다릴 수 있죠. 와, 야, 준비되어 있다. 야, 대기실 아주 좋은데? 오, 어린 아이들을 위한 방. 어린이들 여기 초대해서 여기다 놀라. 오, 야, 뭐야, 유니콘 왜 이렇게 커? 어디 한번 크기 비교하자. 야, 크기 똑같은데 타는 거랑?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와, 대박. 그 다음 곳 도넛 가게 마지막인데. 오, 뭐야 이거. 야, 도넛 가게. 와, 뭐야 이거. 막 여기로도 갈 수도 있는데. 아, 여기 앉아서 일을 할 수 있다. 가게 우도넛 사세요. 우도넛. 우도넛 사세요. 우도넛. 오, 야, 앞으로 여기서 촬영하는 게 낫겠다. 와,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여기는 우디지호의 왕자다리. 오, 아주 마음에 들군. 근데 왜 이렇게 왕자다리가 커? 어쨌든 회사원씨 감사합니다.
뭐요? 반갑습니다. 저도 우디지호에 출연했습니다.
뭐야, 어디서 말하는 거야? 전 안내방송입니다.
여기 CCTV 관리자죠. <laughs>
어쨌든 CCTV 관리자도 있어서 좋고요. 어쨌든 일단 오늘은 제가 여기 상당히 좀 벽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제가 이쁘게 꾸며버리도록 하죠. 아, 여기 이건 아니다. 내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으로 해놔야겠어. 아, 파란색이 너무 비싼데. 아, 이건 그냥 이렇게 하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엄청나게 오늘은 우디지호 연구실을 방문했고요. 앞으로도 여기서 촬영을 많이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바!